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케입니다. 자, 오늘은 실레나 영상을 좀 찍어볼 거예요. 왜 찍냐면요, 제가 1300점까지 승률 75를 찍었는데 지금 연속으로 오늘 6판, 아니 계속 끊겼어요. 이기는 판만 계속 누가 끊어요. 이거 제가 오늘 증명하기 위해서 찍어봅니다. 컴투스한테 이건 이 새끼들 존나 짜증나네 진짜. 아, 해볼게요. 아씨, 계속 끊깁니다. 제가 지금 이거 안 끊기려고 LTE 키고 하는데 계속 끊겨요. 이길 때만 끊깁니다. 3039 레전드? 우리나라 길드인데? 중국에 있죠? 모르겠네요. 하지만 해볼게요. 무리프 풍무이점이네요. 무리프 풍무이. 자, 그러면요, 물선인 가져오고 풍국지 가져올게요. 아, 오늘 너무 많이 튕겨서, 아, 거짓말치고 지는 건 다 튕긴 거. 아, 사람들이 좀 정정당당하게 게임을 해야지. 와, 너무하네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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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요. 빛 아누비스. 자, 풍원디랑 물팬더 이렇게 할게요. 해보니까 여러분 다 다양한 걸 쓰고 싶은데 1300점 은별 오면은 다양하게 못 써요. 예, 정말로 거의 쓰는 것만 쓰죠. 제가 잘 쓰는 게 불개긴 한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실레나 한 판만 찍어보고요. 풍라클. 자, 면역해 2개 있으니까 이게 해제인가요? 이거 물발 없애고 갈게요. 예, 역시 풍팬도 없앴죠? 저는 방어력 44로 갈게요. 물보라를 고른 이유는 저는 물보라가 절망작인데 그냥 짜증나서 고릅니다, 여러분. 짜증나서. 자, 선턴이죠? 이렇게 잡아놓고. 자, 좋아요. 무리프. 자, 3턴. 아, 까비. 아깝죠? 자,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저 사람. 무리프 죽는 줄 알고. 근데 얘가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요. 어? 전체 해제인데 이게? 제가 알기론?
자, 풍극지 때리기 시작했죠. 자, 풍극지 계속 때릴 거예요. 공중버프 안 쓰네요. 아, 그냥 힐을 아끼나 보네요. 네, 저도 써주고. 자, 통통. 통통이 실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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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일본. 여러분, 진짜 이게 일본인이랑 하면 계속 그래요. 방금 지금 3판 연속. 지금 4판째. 이거 쿨 밀었고 아직 면역도 남아있는데. 이거 왜 그런 건가요, 여러분, 이거? 뭔가, 여러분, 이거? 뭔가, 여러분, 이거? 예, 이거 1310점에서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그냥. 아씨, 더럽게 욕 나오네, 씨. 하, 다시 해볼게요. 아, 일본이 어떻게 하면 이거 되나요? 아, 방금은 중국이었죠? 이 새끼, 아니, 외국인들, 이 새끼들. 아, 한국인도 그러더니 존나 짜증나네요, 인간 진짜. 자, 풍아크. 그러면 요렇게랑 요렇게 가져갈게요. 아, 풍운디를 가져가고 싶긴 한데, 풍운디를 보통 브라크 가져가는 분들은 풍운디 가져가거든요. 제가 이제 풍운디가 이제 보죠, 한번. 그렇네요. 풍운디 가져가죠, 역시. 풍운디, 그리고 풍무이. 자, 그러면 물브라가 밴당하니까, 예, 이렇게 투 면역 넣어줘요. 아, 투 해제러죠, 투 해제러. 물발이 나오려나? 뭐가 나오려나, 보통? 신수류가 나오려나? 궁금하죠? 근데 일단 안 튕기면 좋겠어요. 저도 상관없는데, 아, 진짜 이게 튕겨서, 풍신수 나왔죠? 이게 다 예측이 가능해요, 요즘 분들은. 자, 요렇게 해볼게요. 불똥개로.
제가 쿨밀기가 없기 때문에 해저로가 둘이고 불당 막을게요. 역시 물펜도 막혔죠? 뭐 언제나 물펜도 막혀요. 거의 물펜도 막힌다 보시면 돼요. 상대가 쌍해제라고 의지기 때문에 저는 하나이기 때문에 풍국지 거를 좀 아낄게요. 아, 일단 이번 거는 좀 말렸어요. 풍무이랑 제가 많이 쓰는 게 뺏겨가지고. 이건 저도 이런 거는 저도 솔직히, 예, 크게 상관없는데, 아, 열받네요. 자, 물보라 주고 쉽게 썼죠? 면역 쿨 들어오겠네요. 아, 쿨밀기 들어오겠네요. 물선이한테. 그쵸. 낙하에서 썼고 쿨밀기 썼고 2턴 버프 하나 남아있죠. 그렇죠. 바람술사. 근데 서서 괜찮아요. 왜냐면 풍국지 턴 남아있죠. 자, 한 번, 두 번, 아이, 두 번이 끝이네요. 어? 무선인을 때리네요. 예, 불똥개를 때리는 게 아니라. 그럼 일단 한번 걷어낼게요. 자, 2턴 면역. 요 돼지덱이 여러분 진짜 짜증나요. 그래서 물보라 파워가, 물보라가, 예, 뭐를 좀 해주면 좋은데. 성전. 또 쿨밀기 들어오겠네요. 그렇죠. 아이씨. 해제 벗겨졌고요. 오늘 너무 많이 튕겨서, 아, 열받네요, 진짜. 아, 이게 튕기지만 않아도, 진짜로. 아, 열받네.
자, 상대 브라크는 터지고 저는 안 터지고. 자, 일단 물선인 치는 턴 와야 되니까. 제게 절망인데 물보라가 절망이 하나도 안 터져요. 폭주. 쌍면역 쓰죠. 아, 이게 물선이. 어? 안돼, 안돼, 안돼. 왜 이래? 자, 풍운이 죽였죠? 그렇죠. 근데 물보라가 버티면 좋겠는데. 자, 여기 불똥개의 파워인데 불똥개가 얼마나 버티나 보죠. 이렇게 쉴드만 안 벗겨지면 불똥개가 살 수 있어요. 뭐 보이죠? 쉴드랑 좋죠? 그렇고 좋아요. 절망 안 걸렸고요. 자니? 안 자죠? 아카우즈 들어가고. 저거 써주네요. 다행히. 아! 다행이네요. 풍국지한테 안 들어와서 스킬이. 아, 왜 이렇게 폭주 터져? 아, 진짜 이 사람 열받게 아니야. 삼사가 찼죠? 이거 쓰려고 제가 쉴드 안 썼어요. 네, 폭주 또 터졌죠? 왜 이렇게 잘 터져, 폭주가 쟤네는. 열받죠? 저도 쉴드. 반각만 걸리면 얘부터 잡으면 되는데. 아, 폭주 또 폭주. 제 풍국지 저항이 높은데.
열받죠? 자, 근데 이제 풍신수도 점점 약해진 타이밍이 왔어요. 좋아요. 아카이스 빠지고 이제 풍신수 한번 잡아보죠, 여러분. 반각이 안 걸, 아! 또 폭주! 아! 와, 씨. 여러분, 레알. 폭주 계속 터지죠? 반각 들어오나? 아, 명상. 폭주가 저는 지금 한 번도 안 터졌어요. 열받게. 자, 힐해주고. 아, 너무 조금 다네요. 자, 매일 바뀔게요. 아프죠? 이제 체력이 없어서 저희가. 그래서 쉴드가 중요해요. 진짜로 한 대 한 대 엄청 아파요, 이제. 네. 잡았죠, 이거? 강합니다. 힐 해주고요. 자, 쟤도 브라카도 피 별로 없죠? 폭주는 계속 터져요, 일단. 자야죠? 앉아도 상관없나요? 죽어! 그렇죠? 자, 역전했어요. 쉴드 한번 써주시고. 근데 이렇게 포기해주시는 분은 고마운데 보통 튕겨요, 여러분. 예, 그냥 튕깁니다. 예, 한 판 튕기고 한 판 이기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근데 안 튕기는 게 진짜 힘들어요. 왜 튕기는지 모르겠어요. 폭주도 그렇고, 일단 근데 폭주보다도 안 튕기면 좋은데, 예, 튕기니까. 뭐죠? 물보라 가져갔죠? 그럼 저는 요렇게 가져갈게요. 물선임 풍무이. 풍무이는 그래도 안 걸리고 좋아요. 자, 공버프, 바스테드, 물사마귀 나왔으면 물헬레. 오호라, 물헬레. 이게 최대 체력 파괴죠? 그러면 티아나랑 이렇게 데려갈게요. 요거 불똥개 데려가고 싶은데 불똥개 못 데려가죠? 조커.
요렇게 공속 빠른 걸로 이렇게 해볼게요. 해서 조커 제거했죠. 조커. 자, 부자재 제거됐죠. 체리더. 네. 일단 보죠 한번. 일단 풍국지가 피가 많이 없는데 의지 좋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그리고 보호 있기 때문에 상대방 물보라가 뭔 짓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보죠 한번. 실레나는 여러분 재민더보다 얘가 암덩어리에요. 암덩어리. 자, 제가 선천이죠. 자, 좋아요. 3개. 자, 뭐 벗길 거니? 자, 그렇죠. 싹 저항했죠. 어? 공중버프 안 썼어요? 네, 베스 딴 거 썼죠. 자, 가까이 걸릴까? 걸렸죠? 공중버프 써주고. 자, 저 딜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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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유가 뭐야? 채팅도 생생하고, 여러분. 에? 이거 잡았거든요? 제 거 이거 풍무이, 제 거 풍국지 공포예요. 여러분, 이래서 제가, 열받아. 새벽에 하는 새끼들, 새벽에 하는 사람들은 뭐 쓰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진짜로. 예. 이거 전적이 제 27패 중에 거짓말 안 치고 한 24패. 어? 한 24패는 아마 그냥 이걸로 튕겨졌을 거예요. 진짜 계열밖에. 저 1300 쉬장은 받았습니다. 예. 다시 마지막 한 판 해볼게요. 아, 열받. 왜 사람들이 실레나가 어렵다는지 알겠어요. 왜 암 걸리냐는지. 자, 일단은 물보라 뺏을게요. 아, 저렇게 가져가면 저 thank you죠. 요렇게 가져옵니다. 자, 공격적인 분이네요. 아주 공격적인 분이에요. 자, 해제로 하나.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봅시다. 나도 해제로 하나에, 임마, 어? 요거야, 임마. 체리더. 너 뭐 데려올 거니? 해제로 하나 더 나오면 제가 질 확률이 높죠? 해제로 하나 더 나오면. 예, 물류정황 상관없어요. 브라크.
이러면 요렇게 하죠, 여러분. 예, 브라크 없애겠습니다. 예. 요렇게 하고 속리도 하겠죠, 아마. 예, 근데 5성 이렇게 5개 하면 제가 사실은 뭐 쉽진 않아요. 오, 저렇게 했네. 물라클의 삽질을 믿어보겠습니다. 물라클의 삽질. 면 써주고요. 자, 그렇죠, 여러분. <clears throat> 어처구니 이렇게 됐어요. 자, 쿨 밀어주고. 물라클 해제 안 들어왔죠? 물라클 다음 턴 올 때까지 시간 좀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근데 사실 5성 5마리는 이기려면 여러분, 깜짝이야. 아, 이거 또 떴어요. 자, 튕길 것 같아요, 또 여러분. 지금 4판째인데 2판 튕기고 한 판 이겼어요. 그냥 1승 2패죠, 끝내. 예. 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 계속 튕기네요, 짜증나게. 해제랑 폭 들어오겠네요. 해제랑 폭. 저항하니? 풍운디. 공중법 때문에 죽진 않죠? 예, 근데 지금 우리의, 아씨, 폭주 죽었어요. 살았네요. 예, 뭘 살아요? 죽었죠? 자, 폭주 또. 아, 열받죠? 일단 죽였어요. 예, 폭주 안 터지면 폭탄 없으니까 또 할만하죠. 자, 이렇게 기절해주고 버프 주고 다시 쉴드 걸어줍니다. 일단 불닭 쿨을 밀어주면 좋은데 불닭 쿨을 못 밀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풍라클. 지금 풍라클 폭탄 쳤어요. 방금 저걸로. 튕긴 거 아니겠죠? 그렇죠. 불닭을 재울까요? 뭐야, 불닭이 체력이 없네요? 아, 또 턴업됐겠죠? 풍라클 스킬 다 쳤어요, 이제.
자, 풍라클 기절해야죠? 풍라클 기절 안 했어요, 여러분. 그럼 재울 수 있나요? 못 재우죠? 백인몽. 하, 이거 죽었네요, 물라클. 안 죽을 수 있을까요? 최대 체력이 없어서 죽었어요. 최대 체력이 없어서. 아, 이거 게임 졌죠? 아, 열받. 근데 열받을 것도 없어요, 여러분. 네, 사실 이거는 어차피 물브라의 파워를 믿었어야 되는데 물브라의 파워가 많이 통하지 않고 상대방 폭주만 터졌기 때문에 이길 수 없었습니다. 예, 해결된 미래. 하, 저항 백인 무희도 기절하고 참. 아, 요거에서 포기할게요, 요렇게. 아니, 근데 요렇게 포기하면 좋은데 사람들이 포기를 안 하니까 한 판 더 해볼게요. 아, 1300까지 올라갔다 1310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더 웃긴 건 뭐야, 여태까지? 한 번 졌어요. 한 번 이기고 두 번 다 이긴 거였는데 풍맹이 가져오고 이렇게 물락 가져오고 이렇게 물보라 갖고 올게요. 풍호공 무로콜. 아, 이거 짜증나는 조합이죠. 요렇게 풍을 제가 잘게요. 쌍면요, 풍운들을 저기서 가져갔네요. 저도 뭐 해제로 하나 넣어야죠. 요놈 제거할게요, 요놈. 아, 자, 3턴 물팬도 제거당했고 저는 무록 저거 제거했죠. 상대는 일단 무한면역이고요. 저는 무한면역은 아니죠. 그런데 물브라가 변수를 만들기 저는 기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추왕 리더? 이게 5성을 실레나는 확실히 5성을 기반으로 양옆에 3, 4성을 쓰는 거지 그냥 무턱대고는 쓸 수가 없어요, 사실. 자, 이렇게 쓸게요. 일단 면역. 여러분 3, 4 아껴줍니다, 여러분. 네, 3, 4 아껴주고 쳐주고 쳐줍니다. 면역 빠졌죠? 에이, 안 걸렸어요, 아무도. 근데 풍운 듣게 있어서, 예, 그렇죠. 저렇게 되죠. 반각을 안 쓰네요. 살리고 공개증 할게요. 아! 아! 왜? 이거 하고 물보라 턴한 다음에 무선 있으면 되잖아. 진짜. 새벽 3시에 여러분 진짜 열받게 하네요, 컴투스가. 아! 안해. 안녕히 계세요.